뭐야? 에? Oh shit! 뭐야 이거? 뭐야 저게? 오우씨, 오우씨, 뭐야? 개미친 공룡이 있습니다. 뭐 에일리언이 있어. 도망가야 돼. 와, 이 미친 이동속도. 찾았다. 여기는 정상적인 길인 것 같아요. Red gem 있는 구간인데 방사능 수치가 안 뜨거든요. 여기서 red gem 먹고 깊이 내려가면은 악드레이크도 잡을 수 있겠지? 출발해보겠습니다. 처음 온 목표는 red gem이에요. Red gem. 방사능 뜨네. 이거 버섯으로 어떻게 되나? 일단 가능한지 들어가 보죠. 여기서 방사능이 아까 떴단 말이야. 이번엔 또 안 뜨네. 아, 알았습니다. 이게 레드 존이라 해서 방사능이 다 있는 게 아니야. 어느 구역에만 있는 거네. 여기는 지금 방사능이 있는 거란 말이야. 그럼 버섯 먹으면서 여기 빨리 탈출해야 돼. 봐봐, 없어졌어. 아, 방사능이 나오는 구역이 있고 안 나오는 구역이 있어요. 안 나오는 구역으로 빨리 가서 내려가면 되는 거였어. 저기 red gem 있겠다. 잘하면. 방사능 또 있어요. 약 먹으면서. 여긴 방사능 너무 많은데? 여긴 안 되겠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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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 죽을 뻔했어. 아, red gem 하나 한 번만 먹으면 되는데.
Let's go! 뭐지?
쉣, 전혀 안 사라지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shit. 지금 red gem 구하는 게 너무 빡세거든요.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난이도여가지고 이 shiny horn들 얘네들 자유행동화를 켜놓으면 얘네가 gem을 만든대요. 그러니까 만약에 만들어지면은 그 gem을 이용해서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이걸 그 방사능 때문에 방호복 없이 지하세계 깊이 내려가는 거는 진짜 불가능입니다. 자유행동을 해놓긴 했는데 과연 shiny horn 이 친구들이 gem을 만들고 있을지.
Nope. Nope.
Red gem 20개 필요하네. 와, 20개. 찾아보니까 red gem을 얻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그 롤렛이라는 땅을 파는 공룡이 있는데 걔가 땅을 파고 나올 때 red gem이 나온다고 해요. 오, 들어갔다. 오, 나왔어요? 오, 저렇게. 지금 필요한 red gem은 딱 20개거든요? 그 방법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red gem 가서 캘 수도 없고. 여기입니다. 요게 롤렛이에요. 오, 나왔어요? 오, 저렇게 빨간색 gem 나오면 먹으면 되겠다. 드디어 방법을 찾았습니다. Red gem을 이렇게 먹는 거였구나. 이거를 무식하게 직접 방사능 지역을 가서 지금 막 버섯으로 막 그러고 있었으니 그거 안 되지. 벽이 느껴지더라 왠지. 아, 근데 요놈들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?
넌 못 지나간다.
끝이 없이 나와 무슨. 들어갔습니다. 이번엔? 아씨. 들어갔어요. Gem을. 아우, 막 green gem 터지는 거 봐. 어우, 잭팟. Red가 안 나오네. 나왔대. 오, 나왔다. 빨간색 gem. 먹자. 빨간색 gem 먹어. 오, 21나 나와. <gasps> 이렇게 많이 준다고?
오케이.
Ravager 탑승해야 돼. Ravager 잘 싸우고 있냐? 어우, shit. 와, 엄청 많이 주네. 한 번 먹으니까 21개라니. Ravager 타자.
레브저 come on. 탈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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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. 한두 개가 아니라 21개잖아. 이러면 한 번에 다 모아진다고. 가스 추출기 제작 완료. 가스 이제 응결된 가스를 얻을 수 있다 하거든요. 자, 집 앞에 가스 간헐천에 가스 추출기를 설치. 오, 많이 나와주세요. 가스 간헐천. 하나, 둘. 오, 그럼 빨리 나온다 그래도. 방호복 제작하면 실패했던 깊은 지하 드디어 갈 수 있겠다. 방호복 제작 완료. 자, 이 옷을 입으면 이제 방사능에도 무적이니까 방사능 지역 탐구 바로 가보겠습니다. 좋아, 출발하자. 역시 또 분위기 깡패. 자, 방사능 구역에 왔고요. 이 방호복을 입으면 방사능이 안 뜨는지 보겠습니다. 방사능이 뜨긴 하는데 대신에 내구도가 나는구나. 뭐야? 에? Oh shit! 뭐야 이거? 뭐야 저게? 오우씨, 오우씨, 뭐야? 야, 조져! 이게 뭐죠? 개미친 공룡이 있습니다. 뭐 에일리언이 있어. 뭐냐 이거? 야, 조져봐. 우리 메갈로 4마리야. 와, 메갈로 4마리로 못 죽인다고? 아니, 안 그래도 지금 방사능 때문에 개 힘든데 이런 공룡까지 있다고? 이거 지하 난이도가 얼마나 높은 거야 그러면? 뭐야, 또 있어? 이거 한 마리도 벅찬데? 뭐가 뭐야? 미친! 3마리? 말도 안 돼. 이렇게 강한 공룡이 3마리나 나타난다고? 큰일 났습니다. 전멸당하고 있다. 도망가자. 아, 도망가야 돼. 도망가야 돼. 와, 미친 이동속도도 너무 빨라. 도망가야 돼. 와, 이 미친 이동속도. 와, 진짜 미친놈입니다. 이거 미친놈. 날려줘서 고마워. 도망갈게. 아까 그 에일리언의 정체를 알았습니다. 그 공룡의 정체는 리퍼 퀸이라고 해요. 리퍼 퀸. 지하세계에서 엄청 강한 공룡이라고 하니까 그 자식 바로 잡아보겠습니다. 넌 이제 뒤졌다.